와, 저기 있다! <laughs> 내가 딱 보면 아는데 이건 절대 독버섯이 아니야. 아, 뭐야, 날 못 믿겠다는 거야? 그럼 잘 봐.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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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마루요?
나만 믿어. <laughs>
아, 음, 생각보단 나쁘지 않은데?
여기 먹어봐. 어, 먹기 싫다고? 마음대로 해.
내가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 버섯 말고 다른 먹을 건 없는 것 같아.
어, 그럼 그만 돌아갈까?
그래, 어서 가서 친구들한테도 나눠줘라.
한동안 꼼짝도 못할 거다.
음, 그럼 그때 우리가 검을 챙기는 거지. <laughs>
그나저나 그 녀석은 어디로 간 거지?
근처 어디에 있을 거야.
어, 가서 찾아보자.
어디 숨었니?
이그라스야.
어때? 정말 먹어도 괜찮은 거 맞아?
글쎄, 난 이런 버섯은 처음 보는데.
아무 문제 없어. 맛도 꽤 괜찮고.
너도 먹은 거야?
먹지 마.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안 먹는 게 나아.
나 먹었는데 멀쩡하잖아. 괜찮아. 어, 어, 아, 으,
마루야, 너 괜찮아?
아,
어, 어.
어,
분명히 버섯 때문일 거야.
어, 무슨 버섯이지?
넌 아무거나 보이는 대로 먹는 버릇 좀 고쳐야 해.
아, 잔소리는 나중에 해주라. 아, 또 아프네.
난 배탈이 날 때마다 할아버지가 개미식물을 다려주셨어.
어?
효과가 아주 좋아.
개미식물?
줄기 안에 개미집이 있는 독특한 식물이야.
아, 그래서 지금 나보고 개미를 먹으라는 거야?
마루형, 개미가 아니라 개미식물이라잖아.
너 아직 입은 안 아픈가 보다.
아,
그치만 어? 아, 이 근처엔 개미식물이 안 보이는데 어쩌지?
개미식물이라면 아까 내가 먹을 걸 찾으러 가던 길에 본 것 같아. 내가 구해올게.
고마워. 어? 역시 카이야. 너밖엔 믿을 사람이 없다니까.
어?
아우, 빨리 구해와. 더는 못 참겠어.
금방 돌아올게.
나도 찾아볼게.
그럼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같이 가.
아라야, 빨리 와야 해.
이게 다 마루 형 때문이잖아.
어, 아이고, 아, 배 아파라.
에이.
분명 이쯤에서 본 것 같은데. 찾았다! 역시 내가 본 게 맞았어. 빨리 가져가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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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그라스도 아닌데 왜 검이 반짝이는 거지?
저게 아니고 주변에 뭔가가 있어.
대체 뭐지?
카이!
어? 으아!
어서 소환해!
생명의 빛! 아토스! 아! 아니마 웨이브! 자이언트 꿀벌! 자이언트 꿀벌. 어서! 숨어있는 이그라스를 찾아! 자이언트 꿀벌! 뒤를 조심해! 좋아, 잘하고 있어! 또 사라졌잖아. 안 돼! 아니마 세이브! 이상한 기술을 쓰고 있어.
과거에 쓰이던 싸움 기술이야. 급소 공격으로 상대를 못 움직이게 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지?
몸을 방어할 줄 아는 이그라스를 소환해야 해.
알았어. 아니마 웨이브! 천산갑! 천산갑! 어, 조심해! 그래, 그거야!
예. 쟨 웬만하면 소환하지 말자.
천산갑! <laughs> 가스 공격은 그만하고 녀석을 찾아내. 아까 했던 것처럼. 안 돼! 어, 어, 어?
이럴 수가.
어?
녀석의 가스가 산에서 폭발하려나 봐.
어?
가이, 어서 천산갑을 불러들여.
아니마 세이브! 천산갑!
방어만 해서 녀석을 이길 수 없어.
좋아, 그렇다면 아니마 웨이브! 킹 코브라!
카이, 어쩔 생각인 거야? 가장 시력이 나쁜 킹코브라를 소환하다니.
지금 이건 시력 싸움이 아니야. 청각 싸움이라고.
뭐?
킹 코브라, 내 말 잘 들어. 녀석을 찾으려고 하는 순간 넌 싸움에서 지는 거야. 녀석의 소리를 들어야 해. <laughs> 자존심 좀 상했겠는데?
쉿, 아직 안 끝났어.
어. 야호! 이제 거의 다 이겼어. 그만 포기하시지, 사마귀.
그렇게는 안 될걸?
어?
너 이 악기 소리 들어봤어?
<laughs> 우리가 연주해 줄 테니 들어봐.
어?
이렇게 되면 사마귀의 움직임을 못 듣게 돼. 이대로 몇 번 더 찔리면 킹코브라도 못 움직이게 될 거야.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긴 어떡해. 인간은 인간이 직접 상대해야지.
어? 하, 알았어. 야! 너희 내가 상대한다! 예.
나중에 보자.
멈추라고! 안 돼!
한 번만 더 찔리면 끝이야. 어서 악기를 빼앗아, 빨리!
거기서!
이, 다가오지 마.
쉽게는 안 될걸.
어, 어,
아이고 어쩌지? 이제 한 방 남았는데.
안 돼!
어?
어?
또 실패하다니.
다 잡았었는데.
정말 잘했어, 킹 코브라. 아니마 세이프!
이번엔 쓸만한 재산이 더 늘어났군.
정말 개미식물 안 먹어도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이제 멀쩡해. 봐. <laughs>
그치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엄청 아프댔잖아.
어, 아, 말했잖아.
어떻게 된 거야?
그냥 배탈이 좀 났던 것뿐이야. 독버섯은 아니었다고.
<laughs> 볼일 몇 번 보고 나니까 멀쩡해졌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아까 그 사람들이 꾸민 계략이었어.
그게 뭐야?
잘 봐. 아까 너희가 가져온 버섯이랑 같아졌지?
우리가 그 붉은 버섯을 먹었던 거야?
그럼 우리가 먹은 게 독버섯?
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나 해가 뭐라.
배 아파, 배 아파.
아이고 아, 배 아파.
독버섯은 아니야. 그치만 잘 안 먹는 종류지. 맛이 없으니까.
어?
어?